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이 잘 되지 않더라도 사실 그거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일 겁니다. 그 상황이 일어나지 않아서 안 좋은 일들을 안 겪었으니까 여러분들은 좋은 상황에 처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고하다 보면 물처럼 유연하게 상황을 통제하지 않고 흘러갈 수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살고 있고 주 전만 해도 알바를 잘렸었는데 저는 이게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알바를 그만둔 후부터 바빴던 삶에서 여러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여러 좋은 기회들과 저의 학문적인 것들을 넓힐 수 있는 기회와 세상의 다양한 것을 보고 식견을 넓힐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저에게 일어난 나쁜 일들은 아예 없더라고요. 제가 나쁘게 생각한 것일 뿐 결국은 색칠놀이 같아요. 내가 그걸 검은색으로 칠할 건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빨간색, 노란색으로 칠할 건가. 이 세상은 그냥 색칠놀이입니다. 그게 전부예요. 저는 이걸 알고 있고 게임의 규칙을 알고 있으니까 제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즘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자유롭고 하루하루가 기대되고 미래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색칠놀이 한번 해보시죠. 검은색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로 색칠해보는 거죠. 저는 피곤해가지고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바이.
슛!